거목을 정말로 키워야 할 시, 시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젊고 유능한 정치인을 키워내는 것은 시대적 요구입니다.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개선하고 발전시켜 나갈 지역의 거목 정치인을 키워내는 이 시점에서 김찬영 예비후보는 허주 김윤환 선생과 박세직 국회의원 뒤를 이을 거목이 될 것입니다. 시대적 사명과 시민의 요구에 응답하는 정치인으로서 거듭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김찬영을 지지해 주십시오. 김찬영을 선택해 주십시오. 구자근 의원도 노력하고 지역의 후배로서 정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하지만 구미 정치가 변화하려면 깨끗하고 젊은 후보가 반드시 당선되어야 합니다. 자기 정치에 사활을 거는 것이 아니고 오직 구미 발전만을 위해 사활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구미 변화의 기회를 잃게 됩니다. 구미 정치 여러분이 바꿔주십시오. 여러분이 완성해 주십시오. 김찬영 예비후보는 구미와 구미 시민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미 시민의 더 나은 삶, 더 나아가 대한민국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일할 진짜 일꾼 김찬영이 필요합니다. 대통령이 선택한 구미의 미래, 깨끗한 정치, 힘있는 구미, 구미를 바꾸는 확실한 선택, 김찬영 예비후보를 지지해 주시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구미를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더 나아질 시민의 삶에 투표를 해 주십시오. 더 성장하고 발전할 구미에 투표를 해 주십시오. 정치가 시민에게 힘이 되는 좋은 정치, 김찬영 예비후보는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하셨는데 어, 지지선언문은 여기까지고 질의가 있는 사항은 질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김찬영 화이팅!
갑시다!
황두영 화이팅!
제가 어, 지지 선언.